안녕하십니까. 잇뉴스 앵커 개발입니다. 최근 챗지피티, 빙, 클로바X 등 스마트폰의 등장과 맞먹는 혁신으로 일컬어지는 생성형 에이아이의 등장이 화제입니다. 코드까지 작성해주는 AI 때문에 개발자 수요가 줄어들지는 않을지 주니어 개발자들의 고민이 깊어졌다고 하는데요. 똑똑한 에이아이가 경쟁자가 아닌 파트너가 되게 하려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아이티 취재 리포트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아이의 활용이 보편화되며 전통적인 서비스들이 큐레이션, 예측, 이미지 분석 등 다양한 모델을 탑재한 에이아이 서비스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 backend 엔지니어의 역할이 backend와 서비스의 연동에서 에이아이 모델과 backend를 연결하는 영역까지 확대되었는데요. 자연스럽게 채용 시장에서는 에이아이 모델, backend, 서비스를 모두 연결하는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고 이를 자동화하는 에이아이 backend 개발자의 경쟁력이 커졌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모델의 활용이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지금에 발맞춰 backend 기술을 학습한다면 에이아이 때문에 일자리를 뺏기는 것이 아닌 에이아이 덕분에 새로운 일자리를 얻을 기회로 전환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일 분 아이티 취재 리포트였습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멀티잇은 frontend에 이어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backend 과정을 오픈했다고 하는데요. 빠르게 변화하는 아이티 트렌드에 발맞춘 커리큘럼을 구성하는 멀티잇, 정말 예비 개발자 여러분을 생각하는 마음이 저에게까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멀티잇에서 해당 과정을 수료한 수강생들은 에이아이 엔지니어, 웹 개발자, 서비스 개발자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에이아이 모델링과 서빙을 한 번에 처리하며 주목받고 있는 에이아이 backend 멀티잇 과정에 대해 더 알아보기 위해 잇뉴스의 실제 멀티잇 취업 캠프의 관계자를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관계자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멀티잇 에이아이 backend 개발자 취업 캠프 과정을 총괄하고 있는 박지우 프로입니다. 멀티잇에서는 에이아이 성장에 발맞춰 서비스 구조와 흐름, 인공지능 모델 개발 역량, 서비스 개발 역량, 알고리즘 역량을 체계적으로 습득하여 에이아이 서비스 개발을 위한 backend 개발자 양성을 목표로 한 커리큘럼을 구성했습니다.
교육과정에 대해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멀티잇 에이아이 backend 과정은 여러분들이 기존에 많이 접하셨던 일반적인 backend 개발 과정에 에이아이 모델링을 접목하여 검색, 예측, 추천 등 다양한 종류의 에이아이 서비스를 개발해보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backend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당 과정은 육 개월간 크게 정규 교과와 프로젝트로 나누어 교육을 진행하게 됩니다. 정규 교과 시간에는 frontend부터 backend까지 서비스 개발을 학습하고, 코딩 테스트에 대비할 수 있는 알고리즘 교육도 진행됩니다. 이후 인공지능 기초 및 모델링, 머신러닝 기법에 대해 학습하게 되고 딥러닝 플랫폼을 활용하여 이미지 분류와 자연어 분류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해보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정규교과 중간중간에 취업에 도움이 되는 포트폴리오 특강, GitHub 특강이 진행되고 보조학습을 위한 이러닝도 제공됩니다. 이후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현업 전문가들의 멘토링을 통해 실무 경험과 아이티 취업에 관한 꿀팁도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해당 교육과정도 멀티잇 취업 캠프의 강점인 취업 지원 서비스를 통해 취업까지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닝이라면 동영상 강의인가요?
네, 맞습니다. 멀티잇은 엠엘피라는 러닝 플랫폼을 이용하여 다양한 학습 자원과 경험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엠엘피로 개인별 맞춤 콘텐츠를 스스로 학습함으로써 자기주도적 학습 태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역시 알찬 멀티잇! 그럼 마지막으로 개발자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단순히 교육과정만 구성하고 있는 것이 아닌 수강생 여러분들의 만족스러운 교육 경험과 더불어 취업 지원까지 세세하게 신경 쓰고 있는 멀티잇과 함께 모두 취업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잇뉴스는 포스트잇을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잇뉴스 앵커 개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